한라산이 벌거하게 단풍이 들 때가 되면 제주섬은 온통 노랑게 감귤이 익어마슴. 감귤낭은 옛날부터 대양낭이엔 고를 만큼 제주 사람들 신딘 큰 희망이라수다. 과수원에 지락지락 연 감귤은 눈으로 베리는 것만으로도 분두릉한 행복감에 푹 젖게 하기 따문이라 말씀. 그치록 제주 사람광 희로애락을 거치하여 온 온주 밀감은 서귀포시 서홍동의 처야무로 뿌리를 노렸젠 거라 말씀. 이 머울은 감귤료도 유명하지만은 도심 한가운데 조연히 그냥 남아이신 머울로도 잘 알려져 있어 말씀. 오늘은 풍요로움광 생동감이 넘치는 온주밀감이 고장 서귀포시 서홍동을 댕겨왔수다. 옛날 서홍동은 옆이 동홍동이형 거치 홍로행 불렀던 마을이우다. 서방이 산봉우리로 둘러정 있어분한 그 모양이 마치 파리 담된 허여마심. 그 이름에 맞추왕 저실에도 떳떳한 날씨랑 서계절 풍요로움이 고득한 마을입주. 아이고, 여기 어르신님들 모여서 있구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예. 좋은 물에 와전 이거. 아이고, 이거.
아이고,
뭐, 예. 예, 요즘 아장거렇구다. 예, 예, 가운데. 예. 아이고, 좀 좋은 마을이오다. 이거 이 흑담소낭 이거 참 보물인 게 맛이. 아이, 걔는 어떤들 오늘 영 모여졌수가?
아, 영, 그 오늘 날도 좋고 가나네. 학교 아이들 운동하는 것도 보고 그제 영들 나와 있다. 이렇게 손지들 보제.
예, 이 낭그늘이 워낙 좋수다. 이 낭은 어떤 소연이신 낭이올까?
이 나무는 예, 우리 그 서홍동이 과거에
예. 예, 예.
지형이 화로 모양이라고 해서 원래 그 서홍동은 홍로라는 마을을 홍로라고 해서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예, 예. 예, 홍로현, 예, 홍로현. 예, 예.
예, 그런데 그 옛날에 그 마을 내에 뭐 자주 화재가 발생이 돼 가지고, 그래서 그 원인이 이제 뒤에는 좀 했지만 앞에가 너무 허하다, 좀 트였다라고 해가지고 그 원인이 아닌가 해서 1910년도에 그 당시에 향장이신 고경천 진사님께서가 여 앞에 터인 곳을 이제 나무를 심어가지고 그걸 좀 보충을 해야 되겠다 해서 그런 착상이 해가지고 우리 마을 여러 사람들이 못 들어가지고 여기를 이게 나무를 심게 된 겁죠.
예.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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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다른 마을에 강 보면 한쪽이 좀 허술하면은 요런 그 탑이나 거국대나 이런 것만 세워 내보는데 경에도 이디는 좀 똑똑한 어른이 계셔가지고 참 오늘날 이처럼 될 줄 알아신 게 말씀예.
예.
화재가 조진 마을을 지키쟁헌한 사람들은 흑담을 싸멍 소낭을 신 것입주. 그때사 마을을 지키쟁한 일이지만은 소낭이 이치록 지푸게 뿔릴 노령 아름드리 숲질이 될 중 유괴가 알아시코 마심. 이젠 감히 올려보기조차 힘든 소낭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 짚어져 감수다.
낭이 이거 좀 저 신기가 이성 그건지양.
예.
아, 이거 다른 데는 저 재선충이요 뭐예요 뭐 해도 이거는 뭐 그자락 그 관리 안 해도 좀 시시해 마시게 이거 완전히 이거 완전 신기하잖아 봐.
아니, 그러면 어디 하나 울렁하게 벌거간 게 뭐 시든 데도 없고.
예. 어떤 맛이 이게. 예, 우리 이거 동네 어르신들도 영 와 계신데야.
예.
이거 지금 연로한 어르신네도 그 얘기를만 이 구전으로만 들으십시오. 이게 영 우치서 내려오는 거 실질적으로는 지금 저 80여 세 난 어른들도 이 저 심는 거는 보지를 못해서 마시 이거 심는 거.
예, 경헐체를 쪽에 우산 보면은 1910년도 경에 그 아이 때라시면은 지금 120살 넘어볼 나이 난 말로만 어머니 아버지 해난 그 말로만 들릴 때 쪽에.
이 저 홍미 하면은 뭐니 뭐니 해도 이 저 이 밑강 우리 그 저 뭐 일본 말이지만은 밀감 최초 그 원주 감귤 그 시원지우다 처음으로 여기서 이제 우리 그 대표성으로 원주 감귤이 나온 디라 맛이 여기서 그 성당에 보면은 한 우리 103년 된 양 낭이 홍구로가 지금 보존돼 있고.
예. 예, 예. 아. 그 일본의 교섭 해가지고 우리 저 왕번랑 전에 답내로 받았다는 데가 이디구나, 예.
아, 예. 여기 이스마엘 엄신부라고야.
예, 예.
우리가 한국말로는 엄신부에 넣고, 외국으로는 이스마일인가 그렇기다.
예. 독일 말로는 이런 예, 닭게 신부, 예.
그거는 거기가 옛날에 요, 제주 성당 제일 처음엔 요 한원에 있다네. 그 소실되면서 좀씩 신축난인가 뭔가 일어나네 소실되네 요 성리로 와시주게.
예. 예. 아.
그것이 지금 이제는 그냥 이 면형이 집으로 변했다 막. 그런데 그때 그 왕번랑 14그루를 일본에 보냈다네야. 그 답내로 해가지고 우리 온주 밀감 이게 열 몇 그루가 와서 마시 그 중에서 지금 하나만 있어 거기에 지금.
예, 경을 꼬다기 뭐 100년을 넘어놓으니까 그것이 경호에도 그거 잘 간양했수다, 양.
예, 예, 예. 아이고 작년 재작년에 곧 주검성계만은 어떤 그 약도 모르고양 그 주사도 놓고 그 요새 그 어떤 게 살려내네 지금은 조금 살아났다 그.
<laughs> 예. 아, 이게 난, 감귤산업 발상진게 맛이.
아, 예, 예, 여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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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보게 마시다.
그 한번 가봅죠. 예, 가보게 마시네.
<laughs> 예, 예.
예.
없어들 가보게.
이게 그 말로만 듣단 100년 넘은 감귤낭이오다. 제주섬 전체에 온주밀감을 전파시킨 아버지, 아니 조상님인 거라도 됐구다. 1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하영 약해졌지만은 경어에도 과실 뜰문 여름이 연댕헌한 생명이 신비엄에 탄성이 절로 나옴신 게 마심.
이 나무가 우리 저 대한의 최초의 온주 밀감이다.
예.
예, 자랑스러운 나무입니다.
경험한 경우고 제주도를 다 매경 살린 것 중에 이것이 와가지고 이 후손들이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 순을 끊어가지고 전부 다 접붙인 겁니다. 제일 처음에는.
예, 경어실 대중에. 왜냐하면은 요 옆에 염돈 과원에는 조선시대에는 그 뒤가 좀 그 이제 중심지란 안생이 닮은데, 김해 재래종,
이거는 그냥 완전 재래귤 맛이에요. 예, 예, 재래종 뭐 대무지나 아니면 우리 질광 아까 말한 산물이나 뭐 이런 지각 뭐 이런 완전 재래귤은 현데 이 온주 밀감, 이 지금 상품성이 되는 지금 밀감이야.
예,
지금 밑강 한마디로 그냥 지금 상품성 되는 것이 최고로 들어온 건 이것이 제일 먼저 들어왔다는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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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는 그 전이건 나라에 바치는 용도라 놨고, 요거는 상업으로서 밀감 산업을 일으키는 가장 조상이 된 낭이 이 여기 있는 이 나무 <laughs> 분이라고 해야 될, 이게 모셔야 될 쿠다게.
예. 이게. 예, 예, 예.
이 마을은 자랑할 것이 너무하오다.
또 100년이 넘은 감귤랑들이 시전해연 머리신 한 농장을 찾았수다. 이 감귤랑은 울리 101설이 됐쟁 하는디 세월이 무색하게 도랑도랑 여름을 연낭이 요랑케 이걸 처리 재개오라심은 햄수다. 여기 홍로 양계장이 육강 여기가?
아, 이거는 여기서 양 우리 서흥동 노인회에서 운영하는 양 저 토종닭 입중에 홍로 토종닭.
예. 아, 그냥 노자가 이제 여기 늙을 노자로 노인네니까 양 형 써주십니다 양.
예, 노인네니까 그냥 홍은 우리 저 성리를 뜻하는 홍인데 이 노자는 늙을 노자 해가지고 노인들이 운영하는 예, 노인회 예, 그래서 이 저 노자 늙을 예, 줄여서 그렇게.
예, 홍해. 예, 노인회에서 운영을, 예, 줄여서, 예. 어떤 이제 사업을 시작하게 될 수가.
이 사업은 지금 노인들이, 예? 생활하는데 어디 소일거리도 없고 그래서, 예.
예.
아무래도 또 사회에 어떤 기여하는 뜻도 될 것 같아서 우리 노인 일자리 사업의 하나로 요것을 우리가 이제 사업 계획을 세워서 올렸더니 관청에 올렸더니 그게 승인이 나서, 예.
예. 요 정도 되면 이건 어느 정도 된 것광, 이거. 요것들.
지금 이거 한 2달 반?
두 달 반에 영 커마심.
예.
야, 저게 금수다, 양. 아이고, 아직도 떳떳하고다, 예. 아, 과세 곧 난 거.
요거.
예, 건재가나 내 막 거기 막 조사.
예, 아까 꼿꼿하 꼿꼿하 그 게 과세 난 건생이구나. 이거 떳떳하다, 이거.
이거 하나 꽉 먹을 먹어서 맛이 참.
하나 드셔볼까?
하나 이거 먹어도 돼, 가마심.
예.
옛날 생각해, 연근에. 옛날 저기 노래 부르자면 요거 하는 사람도 있고. 유정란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몸이 뭐 힘이 들어가는 거다, 하면서다.
아, 조금 동글랑 안 나오자, 임수가 하고 널려고 토당을 예,
참, 아이고. 예, 악경 놔뒀어.
<laughs>
<laughs>
전향정신
예, 전향정신. 이게 나올 건데, 이제 나오네. <laughs>
아, 그건 배지근하다.
확실히 늘어냐 맞지?
아, 이거 아까 독색이 먹으면 아무래도 다릅니다.
예, 노.
예, 뭐라고 할까? 조금 모인기가 있어, 예. 예.
예.
와, 우리도 실제 그걸 해봤고, 일반 계란하고 차이는 계란을 까서 그 노란알을 계란이나, 바늘이나 이쑤시개 있지?
예.
그런 걸로 쑤셔보면은 이게 퍼지질 않아요. 예.
아.
그래서 모인다고 할까?
예, 뭉치는 힘이 있구나. 예.
예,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 생명체가 아무래도 이신 거, 어신 거 틀리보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더 좋은 게 아닌가, 영 생각하는 것죠.
아, 예. 저거는 토종닭, 토종닭 하는 생입니다.
<laughs> 예.
얘는 여기서 저거 어디 한번 맛봐지 가마심?
아, 예, 귀한 걸음을 하고 이렇게 와서 이게 사진도 찍어주고 하는데 이거 뭐 그래도 토종떡 하면은 좀 알려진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우리 거는 자랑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한번 맛이 좀 틀리니까 점심때도 되고 해서 이걸로 좀 대접을 해볼까 하는데 어떤 생각과 예.
아, 예, 예. 아이고, 그 먹여준 데는 고맙고, 뭐, 저, 먹어방에 주면 막 선전 많이 해드릴 거다.
예, 예, 많이 팔아주면 더욱 좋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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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을에 손님이 왔쟁하연 심 좋은 토종떡 두어 머리 자방 지슬도 몇 개 놓고 몸에 좋은 약재도 놔 장시간 푹 끓여내민 먹음직한 덕백숙이 완성이 되는디 보기만 하여도 쫄깃쫄깃 허여배연에 침이 덜컥덜컥 넘어감수다. 그 맛이사 당연히 일품 아니구가. 맛을 복구다.
예, 예.
예, 예.
다리를 딱 뒤집어. 다리를.
아유, 어유, 아유, 잘 삶아졌다.
푹 삶아졌어, 이거는 예, 잘 삶아야 해. 저기 오래 삶아야 돼.
맛이 어떤가? <laughs> 야,
이거
아이고, 쫄깃쫄깃 이거
여기에
이제까지 먹은 덕 중에서는 제일 맛좋수다.
예, 듣기가 좋수다.
예, 이거 참 잘 질러왔수다, 이거.
재료가 10가지 들어갔습니다.
아, 건허우에.
예, 이거 예, 보약 맛이. 완전 보양탕입니다.
예.
예.
이건, 예, 이거
건강하십시오, 보양탕 드시면.
이치로 옹기종기 모형 백숙을 먹당보난
오래 살아주이소다 우리 아주머님 덕택에 고맙수다.
예, 예.
어렸을 적 추억이
고맙다. 맛있게 드셔주셔서.
예.
떠올람수다.
저기 저 봄낭 빙하기 지키려내면은 저기 까매기 물어가 불어.
예.
아이고, 그거 못 지켰전 막 욕 듣고 오죽했어.
예, 아니, 저도 어린 때 보면 예, 우리 친정집에 이렇게 텅에, 이렇게 그저 굴목에 턱에 이렇게 돌아면 예, 그거 먹으란 생각이 난 수닥이.
예. 예, 덕통에. 예, 예. 여기는 그 통에 연근에 그,
그래서 새끼, 이런 게 새끼 남은, 독새끼 남은 영양 주워다.
아, 주상 먹어부터 강난 먹었단 욕 연근에 우리 저 도화지 바꾸고 또 가게에 가면에 반지 바꾸고 그멍 그 화장품 바꾸는 건 괜찮은디 정안이 형 그거 먹어버렸다면 욕 먹은 그거 아니었어. 무슨 저 운동회 할 때나 예 기억의 큰 생이다.
저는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가 컸습니다. 예.
<laughs>
손맛과 정성이 거둑 우러난 백숙을 너노왕 먹으며 마을 사람들이 넉넉한 인심을 느껴밤수다. 예전부터 경험해왔듯이 늘 놈을 위하여 베풀어 살아온 서흥동 사람들. 경건한 산디 노선 나그네 신디 베푸는 인심도 푸지고 넉넉하우다. 밥도 먹었고 마을 회장님이 특별히 배워줄 게 시젠 허멍 비닐하우스 안틀에 도란 감신게 마심. 이딘 여러 가지 감귤 종류 묘목들이 커감신게 많은 이 안티서 커가는 감귤 묘목들은 마을 사람들이 직접 손본댕해 마심.
좋은 아픔 재래종 보는 것도 하고 제주도 수익사업도 많.
제주도 온주 감귤이 시원지 이단분한 멸종위기 재래종 감귤이 육성 보존뿐만이 아니고 매해 감귤 묘목을 무료로 나눠정 심극의 허전 허미한 마심.
아, 이게 지장쌤이 말씀.
아이고, 지금 이제도 물 하영 남신 거양.
예.
콸콸 나와면신 거야, 지금.
옛날엔 막 물 좋아놨다 여기.
예.
그런데 이제는 그냥 이게 조금 오염돼 버린 게 위에서 그냥 예.
예. 정해도 일급순 된생이다, 저 괴기들 노는 거구나.
예.
수도가 안 들어간 때는 물 허벅으로 이게 다 저단 먹었다.
예, 다 경이십죠, 뭐.
그런데 우리 어린 때도 이게 물, 그 저 여자들은 물 저 허벅으로 저당 먹고 그 물 항류에 놔 그래요.
예, 예.
귀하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는 이 물이 양 오염이 되네 양 이제 식수로는 안 되는 맛이게.
예.
수도가 있어 보니까 수도가 있으니까 수도.
예. 수도가 나오기 전에는 전부 다 이 물을 먹었습니다.
저 위에 양 이 우쪽 다리가 이제 다 과수원이고 그 다음에 또 지하 농업용수도 파불고 해보니까 양 물량도 많이 줄어들고 또 그 다음에 이게 또 얕은 그 저 지하수에서 나오는 물이라 마시게 옛날에는 천년 지하수인데 이제는 오염이 되고난 이 물이 식수로는 이제 부적당하던 요번에 양 판정 나가지고
예.
예.
우리 양 그냥 보존만 합시다. 주로 이제 먹지 못하고.
여기 물을 안 마신 지가 약 한 81년도 이후에는 먹지 못했습니다.
아.
이 지장샘인 송나라에서 술사 고종다리를 보내영 제주도 지맥을 몬딱 끊엉 왕후 지제가 나는 걸 막쟁해신디 호주만은 헌 농반이 지혜로 샘을 지켜냈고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물걱정 없이 살았던 고람수다. 전설광같이 진 세월 흘러온 제장샘인 농반이 지혜에 꼼짝없이 넘어간 고종다리를 비웃으멍 오늘도 유유히 흘럼수다. 서홍동은 정말 모지렌 것인 마을이우다. 지장샘이 말랑도 또 하나 유명한 물이신디 바로 이 손반천이라 마심. 제주 사람들이 허문 한 번쯤은 가바실 천지연 폭포 원류가 됩주 마심. 귀창을 숨빡 채우는 시원한 물소리광 땀을 식혀주는 서늘한 보름이 지친 여행객신디 잠시 쉬어가령 햄신게 마심.
서흥 팔경 사진도 여기다 전시했구나. 참 좋다. 아, 먼나무. 우리나라에서 제일 오래된 건 애겸은 서흥 팔경. 한호. 자, 커피나 한 잔 먹은가 볼까? 자, 안녕하십니까. 나 요즘 아주 크다요. 조금 돌아다녔더니, 예.
예. 앉읍서 이래.
그래, 앉집서 뭐 들어볼 말도 있고, 얘네.
예.
예.
경협주마.
얘는 여기가 그 직접 운영을 어느 단체에서 운영임수가?
아, 어느 단체가 아니고요.
예.
우리 작년부터 저기 공개 이렇게 모집해가지고 뜻 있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교육을 받아가지고 예, 동사무소에서의 이 바리스타 교육 받아내 햄수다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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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는 이디서 제일 시원한 것이 뭐일까?
이디서 제일 시원한 거냐 우리 동네가 저기 밑강 주산지 아니까 게 또 하나냐 그 하귤 우리대로양 다 백견 냉동시켰다네 그걸로 주스 햄수다 하귤 주스 맛.
예, 하귤. 예, 예. 예. 아, 그 옛날 먹어난 거로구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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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한 잔 개면은 죽구가?
그거 없어.
예, 예.
먹어봅서.
먹어봅시다.
예.
와. 와우. 아, 니빠 실려올 정도다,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잘 마셨수다.
예, 감사합니다.
앞으로 하영 벌곡에 우리 농산물도 하영 선전하고 예.
예. 예, 예, 예.
예, 고생하십시오.
모를 위하는 일행어민 느나엇이 발버석 나사는 서홍동 사람들. 헌세기가 넘도록 서홍을 떠돌단 백년의 귤향기는 제주 전역을 귤림추색으로 물들이한도 거쳤고, 사람들은 깊이 분리백인 난 같은 단단한 마음으로 끝없이 발전을 이루어 왔수다. 모래 고정이신 풍부한 자연유산광 더 나신 미래를 위하여 문어를 양보하는 몸, 그것이 서홍을 발전시킨 원동력이 아닌가 하영수다.
아이고, 손반찬에 완에 이거 조족하는 시설 만들어 놓은 아니, 이 발동그란 너무 실렸수다. 아이고, 이거 발 끝차점직하다. <laughs> 오늘 이 역사 전통 깊은 마을 서홍에 와서 정말 마을 사람들이 전통이 깊고 부지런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정말 마을이 잘 돌아가고 오랫동안 기억될 것 합시다. 다음에 뵐게요.